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주말입니다. 어, 최근에 이제 주말에 제가 영상을 조금 찍지 않고 좀 쉬었습니다. 근데 어, 이번 주는 좀 찍어야 되겠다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게 어, 우선은 주말에 지금 현재 암호화폐, 가상화폐, 그죠? 네, 상당히 좀 그 변동폭이 심하게 밑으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뭐, 어, 몇몇 그 종목들 빼고는, 몇몇 코인들 빼고는 상당히 좀 많이 밀리고 있어요. 많이 밀리고 있기 때문에 어, 자산시장이 점점점 그, 음, 구렁텅이로 좀 밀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저도 상황을 파악도 하고 여러분들께 공유도 드리고 같이 댓글로 생각도 해보고, 어, 하기 위해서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 어쨌든 마감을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금요일이 어떻게 갈 것이다 라는 흐름은 가급적이면 상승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가급적이면 상승하면 좋겠다. 웬만하면 좀 상승 흐름으로 마감을 해서 이천팔백 포인트 초반을 바닥으로 잡고 다음 주를 좀 기다리는 쌍바닥의 흐름, 그 이렇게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보시면 어, 업종 차트로 봤을 때 지금 코스피인데요. 이게 여기서 이렇게 지금 도지가 나오긴 했어요. 음봉 도지가 나오긴 했는데 제가 좀 바랬던 그림은 뭐냐면 그냥 여기서 양봉 뽑은 김에 이렇게 좀 밀리지 않고 밀리지 않고 그냥 한 번 더 이렇게 한번 들어 올려주는, 그 지난번에 우리가 십이월 초에 쭉 밀렸다가 좀 반등했던 그림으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바닥을 좀 잡고 이렇게요. 쭉 한번 들어 올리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지금 바닥을 잡고 한번 들어 올려가는 이런 좀 저는 음, 흐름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보기 좋게 지금 빗나가 버리고 오늘 어제죠. 금요일날 이렇게 도지로 마감을 좀 했습니다. 그래도 도지가 나왔다라는 것이 뭐 도지형이 왜 도지냐, 그죠? 위쪽에서의 매도와 아래쪽에서의 매수가 어, 균형을 이루면서 바닥을 잡건 위로 어, 꼭지를 잡건 하는 게 사실 도지의 의미죠. 거래량이 뭐 많이 실리진 않았습니다만 그만큼 어, 옥신각신하면서 도지가 나왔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은 어, 저는 우선은 주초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좀 반등 일시적으로 나올 거라는 생각을 좀 해요. 그렇지만 좀 두렵긴 합니다. 왜냐하면 나스닥이 이 점 칠이 퍼센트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입니다. 나스닥이 이 점 칠이 퍼센트로 어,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팔구 퍼센트, 다우존스는 일 점 삼영 퍼센트 빠졌습니다. 지금 그, 어, 지수를 좀 볼게요.
해외 차트로 보는 게 맞, 맞, 맞겠네요. 제 차트 보면 이 나스닥을 보시면요. 나스닥이 지난번 제가 지지라인이라고 생각했었던, 그죠? 지지라인이다라고 생각했던 만 사천, 음, 만 사천 뭐 백팔십오 점 뭐 구이 포인트, 이 만 사천 포인트를 보시면 그냥 내리 빼버렸어요. 엄청난 사실은 낙폭입니다. 보시면요. 이게 나스닥 종합지수의 사진이거든요. 나스닥이 이렇게 되면서 그럼 어디를 지지할까? 그죠? 그럼 어디를 지지할까? 이걸 보실 필요가 있어요. 어디를 지지하게 될까? 지금 뭐 딱히 이렇다 할 바닥이 지금 어 보이진 않습니다. 다만 뭐 굳이 잡자면 어, 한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왜 국내 주식하는데 무슨 나스닥을 말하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다 연동돼서 돌아갑니다. 현재 미국 시장이나 중국 시장 그리고 우리 시장 세 가지를 함께 살피면서 각종 현안과 이슈에 대해서 파악을 하셔야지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흐름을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 여기까지 어쨌든 밀렸고 쌍바닥 만들고 올려서 지지됐던 라인입니다. 그죠? 다시 지지가 됐었고요. 요 구간이라는 거죠. 여기까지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되면 만 삼천육백 포인트, 만 삼천오백 포인트까지 또 빠질 수 있겠다. 보면 지금 종가 거의 최하락으로 최저가로 마감했고 만 삼천칠백 포인트니까요. 하루 정도 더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루 정도. 여기서 지지가 돼야 됩니다. 여기서 사실은 여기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요. 지지라인이 깨져버렸기 때문에 음, 지금 굉장히 에, 뭐 중요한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이백일선을 깨버렸어요. 이백일선. 지난번에는 어, 백이십일선에서 한번 지지가 되면서 지수가 잘 올라갔는데 이번엔 이백일선까지 깨버리면서 지지라인들을 다 무참히 깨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위험하다, 중요하다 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어, 그런 지금 지지라인이 돼 있고, 얘도 보면 한 사천삼백 포인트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지금 보면 하루 이틀 정도는 더 밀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에스앤피 오백도 보시면, 아 죄송합니다. 이게 에스앤피 오백이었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다우 산업지수도 보면 어, 이 정도 많이 밀리면 한 삼, 어, 삼만 삼천 포인트 정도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지금 얘도 보면 어쨌든 뭐 이백일선 깼기 때문에, 깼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존의 지지라인으로 봤었던 이백일선을 한 번 더 예상과 다르게 깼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도 밀 수가 있으면, 그렇게 따지면 한 이틀 삼 일 정도 다음 주 주중에 더 밀 수 있을 것이고요. 미국 시장이 밀리면 뭐 영락없이 우리 시장도 밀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셔야 된다는 말씀 좀 드리겠고요. 어, 우리 시간 뭐 금요일 새벽, 토요일 새벽에 마감된 이 유럽 시장도 엄청나게 밀렸습니다. 뭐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뭐 이 퍼센트 이상, 그죠? 보시면 굉장히 많이 지금 빠진 상태로 전체적으로 시장이 다 밀렸습니다, 지금. 자, 에프오엠씨를 빼뜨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에프오엠씨가 이십오일 날에 개최를 합니다. 어, 에프오엠씨의 개최를 앞두고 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뭐 오천만 원 이렇게 우리 시간으로, 우리 시작, 우리 그 금액으로요, 원화로 지금은 사천원만 원대로 내려앉았습니다. 더 심각한 상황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그죠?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한번 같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요거 볼까요? 자, 서울경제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음, 이천팔백 포인트까지, 이천팔백까지 위협받는 코스피 기술반, 기술주 반등 에프오엠씨에 달렸다. 자, 보시면 어, 이 기사가 지금 보면 네, 김경미 기자님께서 쓰신 건데, 미국 연준, 연준발 에프오엠씨발 긴축 공포의 코스피 연일 약세다. 그죠? 이제 어떻게 과연 할 것이냐, 이제 긴축을 얼마나 할 것이냐, 에프오엠씨에서 얼마나 빠르게 땡기고 얼마나 빠르게 어, 자금을 줄이고, 그죠? 이런 상황들 지켜봐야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어, 코스피가 미국 연방준비제도 연준발 긴축 공포의 기업 공개 아이피오 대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청모, 공모 청약으로 인한 수급 쏠림 현상까지 겹치면서 십팔 일, 십구 일 뭐 기관 투자자 일 경 이상 했다라고 하는 거 들으셨을 겁니다. 연일 약세를 보이고 있다. 그렇죠. 수급 블랙홀 역할을 현재 에너지 솔루션이 했었고요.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물론 그 엄청나게 어, 들어갔던 개인 자금들이 또 반환이 되면서 개인들 투자가 더 늘어날지는 미지수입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고, 어, 끝끝내 이천팔백삼십 선까지 추락했다. 종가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이후 가장 낮은 수치다. 제가 아까 보여드린 차트에서 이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이 언제냐? 아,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아마 이 정도일 것 같아요. 이 정도 라인. 여기 지금 깨버렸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만큼 지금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 요 라인을 깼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쨌든 그래서 어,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밀렸고, 어, 전문가들은 연준발 금리 인상 압박이 쉽게 끝날 것 같지 않다는 점과 주말부터 설 연휴가 시작된다. 여러분들 보통 있잖아요. 설 연휴가 시작되면 우리가 종목을 매도하면 하루 뒤 이틀 뒤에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수금에 잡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설날 연휴가 어쨌든 이십팔 일 어, 자정, 어, 이십구 일부터 토요일, 그죠? 그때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면 이십팔 일, 이십칠, 이십육, 이십육 일 수요일에는 매도를 칩니다. 불안한 분들은 이십육 일, 이십오 일에도 칠 거예요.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인들의. 막 많이 사진 않아요. 그래서 현재 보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도 수급이 좋지 않을 것이고, 어떤 뭐 특별한 이슈가 없다면 에프오엠씨가 어쨌든 그죠? 이십오 일 뭐 이십육 일 때 나오기 때문에 그 내용이 만약에 조금 이제 비둘기파적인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 그나마도 어, 뭐랄까요? 조금 증시가 반등할 수 있다라는 내용들입니다. 전체적인 이런 현재 에프오엠씨 관련된 이 내용들이요. 해서 아직 뚜껑을 좀 열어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우선은 그렇습니다. 뭐 이십오 일, 이십육 일에 에프오엠씨 어떻게 어떤 발언했는지 거기서 뭐 예를 들면 테이퍼링을 좀 어, 땡기겠다, 좀 미루겠다, 뭐 조기 긴축을 시사했다, 금리 인상을 단행했다, 뭐 이런 내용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하면 어, 상당히 좀 부담스럽다, 증시에는. 그렇게 여러분들께서도 판단하시고 어, 계시면 됩니다. 절대 추가로 더 드라이브 걸어서 투자하시고 물타기 하실 시점 아닙니다. 차라리 바닥을 확실히 잡고 바닥에서 반등될 가능성이 있는 것을 확인 후에 들어가셔도 늦지 않으실 거다. 어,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청약해봐야 뭐 많이 받으신 분들이 없을 겁니다. 많이 받으신 분들이 없을 건데 현재 보면 이런 내용이 좀 나왔습니다. 예, 지금 컴퓨터가 조금 버벅대고 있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뉴시스에서 헤드라인을 어떻게 뽑았냐면 엘지에너지솔루션 못 샀다면 증권가가 주목하는 소유주 해가지고 뭐 대형주를 꼽았습니다. 뭐 에스디아이, 그죠? 배터리 주로 유명한 배터리죠. 배터리 관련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런 내용들인데 어, 시장에서도 어쨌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이 상장과 함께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어쨌든 뭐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음, 수혜주들을 좀 관심 있게 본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게 그게 뭐 이아이디다 아니다는 차후의 문제고요. 그만큼 어, 일 분기에 가장 이슈가 됐던 것은 바로 이 에너지 솔루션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마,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자, 지금 현재 뭐 전 세계 시장 이렇죠. 에프오엠씨 개최 남겨두고 있죠. 지금 당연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잘 갈 가능성은 매우 희박합니다. 끝나고 나서 달릴 때 어떤 종목이 가냐, 거기에 중점을 두고 판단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급할 거 하나 없다. 예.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어, 하락했고요. 기관과 외국인 쌍매도로 하고 이 밀림의 개인도 담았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아이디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네, 어쨌든 뭐 이아이디 관심 있은 가장 일 순위 종목이고 하니까요. 이아이디도 어, 빠졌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어, 많이 안 빠졌습니다. 그죠? 지수가 뭐 꽤 많이 빠진 데 비해서 어, 어쨌든 이백팔십이 원 그래도 <laughs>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아주 잘 버텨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래서 뭐 뚜껑 열어봐야 되는 것이고요. 어, 당장은 뭐 사실은 뭐 잡주 소리 들어도 어, 음, 그렇게 뭐라고 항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만 뭐 조금 더 지켜보시죠. 음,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지금 당장에 뭐 시장 다 밀려가지고 초토화된 상태에서 어, 뭐 이 이아이디만 가지고 세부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의미가 없죠. 음, 갈 때 못 가냐? 진짜 꼭 가야 될 때 못 간 다음에 그때야 뭐 손절치고 정리하겠죠. 지금, 지금은 뭐 스푸트니크도 아니고요. 시장 반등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에너지, 엘지에너지 솔루션하고 관련된 어떤 그 이슈들, 재료들 한번 노출되는지 한번 보시면서 차분하게 하면 대응하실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런 종목들보다 다른 종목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 잘 살펴보시면서 월요일날 시장이 좀 잘 버텨주길 바라고, 바라고요. 혹시라도 뭐 미수나 신용 땡겨가지고 쓰실 바닥 잡을, 잡을 거란 예상으로 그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진짜 골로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 있는 현금으로 들고 계시다가 바닥 잡는 거 딱 보고 지수가 돌려 세우는 것 같다, 양봉 하나에 거래량 터지는 느낌 이거 보시면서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이때 강하게 상승할 때도 이거 여기를 잡으려고 하시면 잡히겠습니까? 이게 여기서 어떻게 삽니까? 이거를 더 밀릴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한번 반응하는 것도 보고 거래량 완전히 없이 음봉 딱 잡고 눌리죠. 이 타이밍에서 오히려 들어가는 게 맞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그렇게 해도 충분히 많이 흐름을 이어갈 수 있죠. 어쨌든 간에 지수가 이런 다이나믹한 흐름을 가져가지 못하, 못하는 것은 뭐 자명합니다만은, 어, 그럼에도 어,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뭐 이백만 원 가지고 신용 땡겼으면 팔백만 원까지 투자할 수 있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뭐 드시려고 하시다가 그 계속 먹히진 않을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뭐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속 뭐 열심히 영상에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많이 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주 많이 좀 덜 빠졌으면 좋겠어요. 덜 빠졌으면 좋겠고 힘도 좀 내셨으면 조, 좋을 정도로 힘내실 수 있는 정도 수준의 반등은 꼭 나왔으면 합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